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셀퍼럴 제키입니다. 여러분은 수수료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거래를 하면 수수료를 내야 한다는 건 누구나 아는 상식인데요. 추천인 코드나 셀퍼럴 같은 방법으로 수수료를 줄일 수 있는 사실을 안다면 수수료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수수료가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만약 여러분의 수수료가 사실 광고비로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다면 수수료에 대해 완전히 이해를 하셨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거래소에서 홍보 방법으로 자주 사용되는 추천인 제도를 운용하는 데에 대부분 지출이 이루어진다는데요. 이렇게 수수료가 낭비되는 게 아까운 분들을 위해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수수료 전문 플랫폼 테더맥스인데요. 테더맥스는 referral payback이라는 방법으로 수수료 낭비를 해결했습니다. Referral payback은 한마디로 광고비로 낭비되는 수수료를 여러분에게 payback으로 되돌려드리는 서비스인데요. Referral payback 덕분에 테더맥스에선 최대 육십 퍼센트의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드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시장가 수수료 감면 혜택을 더하면 최대 칠십칠 퍼센트의 수수료 감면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테더맥스의 어마어마한 혜택을 모두 누리기 위해서 필요한 절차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이버에 테더맥스를 검색하시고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를 누르시고 자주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시드와 레버리지 그리고 매매 빈도 등의 정보를 기입하는 창이 나타날 텐데요. 빈칸을 모두 기입하고 나면 가입 후 한 달 동안 여러분이 페이백 받으실 수 있었던 금액의 추정치를 알려줍니다. 테더맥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대략 한 달 평균 사십삼만 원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가입 방법을 알아볼 차례일 텐데요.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에서 전체 거래소에 들어가신 후에 페이백 시작 가능한 거래소들 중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셔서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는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누르셔서 거래소 가입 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이미 테더맥스 코드가 적용된 상태이기 때문에 가입만 완료하시면 즉시 테더맥스에서 payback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거래소 지갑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런 분들은 페이백 시작하기 대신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단 탭에 동영상, 블로그, 고객센터라는 세 가지 가입 안내 방법이 나오는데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따라가시면 금방 가입을 끝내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할인된 수수료로 거래를 하시다가 한 번씩 수수료 환급 신청을 하시면 payback을 모두 돌려받으실 수 있으니 다음부터 수수료 걱정 덜고 편하게 거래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수수료를 반토막 내버릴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러한 좋은 기회를 놓쳐버려서는 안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여러 정보와 소식을 접하실 수 있으니 좋아요까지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